그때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오디션장에 대한 그 이미지가 싹 사라지는 순간이었는데요. 보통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렇게 프로그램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되게 딱딱하실 줄 알았고 별로 호응도 없으실 줄 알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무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와, 막 일어나서 춤도 춰주시고 제작진분들이 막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박수 치면서 되게 파이팅이 넘친다. 와, 중연아 너는 되게 무대에서 이렇게 힘을 딱 쏟는구나. 나는 그러니까 그 모습에 저를 되게 좋게 봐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 <clears throat> 그 댄스 브레이크 하면서 이제 그 춤 길이가 한 이십 초가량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몰랐어요. 빵 터질 때는 몰랐고 그 뒤에 이렇게 도는 동작이 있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 쓱 돌면서 보니까는 황금색으로 변해 있는 거예요. 그때 저도 모르게 너무 울컥해가지고 어, 무슨 감정이지 그게? 뭘까요 그게? 무슨 감정이죠? 되게 벅차다고 해야 되나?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에요, 말 그대로 진짜. 예.
실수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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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네.
했어요! 이거, 이거. 예. 그거 말씀드리고 싶은 게, 그 팬 여러분들이 그걸 음이탈이라고 알고 있더라고요.
어.
음이탈은 아닙니다. 그게, 음이탈은 했어요! 이게 음이탈이고, 그거는 소리가 갈린 거예요, 단지. 예, 실수는 인정하지만, 예, 다음엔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쉬움이 조금 남는다고 할까? 아니면, 그러니까 왜냐면 그 부분 한 부분만 아니었어도 솔직히 되게 퍼펙트한 무대가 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아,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 영상이 계속 남아있는 영상이잖아요. 그래서 그게 더 마음이 좀 안 좋았어요. 제 스스로에게. 하트가 오히려 눌렀는데 완벽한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그게 너무 아쉽고, 그거 진짜로 그게 진짜 리얼이었어요.
네.
의도치 않은, 저도 모르게 나온 거니까 딱 이제 준수 마스터님 이렇게 딱 걸어오는데 와, 그 진짜 품 이게 있더라고요. 품질 막 거대하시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여기서 느껴지는 아우라라고 하나? 와, 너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게 싹 눌렸죠, 그냥. 제 자신이 어, 완전 어 이렇게 돼가지고 순간 이렇게 안아주시는데 못 안겠더라고요. 제가 감히 이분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? 되게 겁났어요 그때. 예. 아, 제가 그 결선에 진출하게 된다면 어, 그 윤신혜 선생님 열애라는 곡을 해보고 싶었어요, 사실. 왜냐면 이제 정통 트로트 느낌도 좀 보여드려야 될, 만약에 올라갔다면 좀 그렇게 이제 땅에 이렇게 탁 발을 탁 고정해놓고 이제 노래를, 노래만 집중을 하고 싶어서 그 열애라는 곡. 또 사실 그 처음에 설운도 선생님이 부른 버전을 봤는데 이제 거기서 또 엄청 영감을 많이 얻었었거든요. 아, 진짜 트로트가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래서 되게 오래됐어요. 안, 안지는 오래됐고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못했네요. 예.